자, 이번에는 요즘에 좀 떠오르는 이슈가 하나 있어요. 사실 우리 조국 전 장관께서 지금 이슈가 있는데,
그 조국 전 장관의 이슈가 그 중에 이제 가장 큰 게 출마랑 신당이에요.
네, 음,
출마랑 신당. 근데 신당은 나 신당 할래 해가 신당이 딱딱 만들어지는 게 아니거든요.
그렇죠.
전국에 5개 시도를 1000명 이상의 당원들이 있어야지만이 이제 신당이라는 게 창당이 되는 건데,
음. 5개 시도에 1000명 이상이면 5개 시도를 합해서 1000명인가요? 아니면 각 광역단체별로 1000명씩인 거죠?
아니요. 각 1000명씩. 예.
네.
그 1000명, 그게 이제 최소의 당원들인데, 근데 뭐 아무리 조국 전 장관이 인기가 좋고 인지도가 좋다 하더라도 물밑 작업을 지금 안 하고 있는데 어떻게 신당 얘기가 나올 거예요.
음, 네네네. 음,
그거는 조중동이 처음부터 만들어낸 프레임이거든요.
음,
민주당이 조국 전 장관이 신당을 만들면 민주당이 표를 이제 이렇게 해서 갈라치기 하기 위해서 만든 프레임이지, 조국 전 장관은 신당을 자기 입으로 만들어낸 적은 단 한 번도 없어요.
아. 근데 조국 전 장관이 한 말씀 중에, 어,
출마도 자기가 입으로 내뱉은 적은 한 번도 없어요.
개인의 명예회복을 위한.
개인의 명예회복을 하겠다라는 말씀이 있었어요.
이제 비법률적 방식으로 명예회복을 한다고 했을 때는 우리가 뭐 유치해 봤을 때는 신당을 창당을 한다든가 또 아니 위성정당을 만들어서 예, 출마를 하실 수도 있는 거예요.
하고 싶다.
그래서 뭐 조국 장관이 출마를 한다고 해서 지금 우리 오늘 길성환 위원님을 자꾸 제가 디스를 하는데 조국 장관님 혼자서 가는 게 아니고 여러 또 동지들을 모아가지고 하면 뭐 1,000명, 5,000명 안 되겠습니까?
음,
예, 제가 유튜브에다 방송했는데 이틀 만에 800명이 조회가 넘었는데 그거 한 1,000원씩 내서 또 이렇게 만들이라고, 씨.
음,
제가 봤을 때는 조국 전 장관님은 충분히
아니, 가능은 하죠.
음,
위성정당도 만들 수 있고 또 신당 창당도 가능하다고 봅니다.
음,
그런데
근데 제 말은 뭐냐면은 창당하려면은 벌써 준비를 하고 있어야 된다는 얘기죠.
예.
음,
벌써.
이번에 평산 책방에서 가서 이렇게 또 이렇게
아니, 문재인 대통령 만나고 이런 거는, 아니, 어차피 문재인 대통령 만나고 여태까지 조국 전 장관이 그 토크 콘서트도 조민 따님이랑 같이 토크 콘서트도 하고,
팬사인회도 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예, 예,
네네.
롯데자이언츠 야구 구경도 같이 다니고, 롯데자이언츠 응원도 하고, 이게 정치적으로 저는 꼭 그건 아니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꼭 아닌데도 불구하고 잊혀지지 않게 계속 이렇게 행보를 한다는 거는,
왜냐면은 이제 정연심 여사님이 이제 그쪽에도 있고, 자기뿐만 아니라 자기, 그러니까 조국 본인, 그 다음에 와이프, 따님 탈탈 털렸잖아요. 근데 이거를 지금 검찰이 여태까지 수사를 하는 것 치고 이재명 대표를 빼고 이렇게 길게 수사한 적이 있나요?
음,
없죠.
없어요.
음,
한 가정을 파탄시키는 거예요, 이거는요. 그러니까 자기가 이제 그렇게 괴롭힘을 당하고 있으니 우리는 그래도 이렇게 좀 여유롭게 행복하게 이겨내고 나가고 있다라는 걸 보여주는 거죠.
음, 음, 음,
저는 이거를 꼭 정치적으로만 보고 싶진 않거든요.
근데 제가 봤을 때는 신당을 창당을 한다고 그러면 우리 조국 장관, 전 장관님께서 신당을 창당한다고 보면 민주당한테는 그 야권 표심을 분산시키는 효과라 바람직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음, 음, 네,
바람직하지 않는 결과를 가져올 것이고요. 그리고 이제 지금 준연동형으로 해서 그대로 지금 선거가 치러진다면 그 위성정당을 만들면 나중에 이제 거기에서 비례대표로 해서 국회의원들이 당선이 되겠죠.
음,
그러면 나중에 또 합치는 그런 형태로 가지 않을까.
음.
가게 된다 그러면, 예.
그럼 조국 전 장관이 출마를 한다는 얘기는 아닌 거잖아요.
출마, 위성정당을 만들면 거기에서 이제 그것도 순서대로 해서, 예, 출마가 될 수 있죠.
네, 출마까지도 생각을 해볼 수 있다.
예.
음,
저는 조국 전 장관님을 사랑하고 존경하고 되게 좋아하지만
그런 거 아닐까요? 예.
음,
이번 총선에 민주당의 승리를 위해서는 출마는 하시면 안 됩니다. 라고 말씀드리시죠.
음,
저는 그 조국 장관이 불출마하는 것보다는 한번 출마를 해보는 게 좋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음.
우리가 여기에서 뭐 불출마를 하는 게 좋니, 뭐 출마를 하는 게 좋니, 뭐 우리들이 이야기할 수 있겠지만 실질적으로 평가를 해야 되는 거는 국민들이잖아요.
네, 그렇죠.
예. 그래서 뭐 위성정당을 만든다든지 아니면 신당을 창당한다는 거는 지금으로서는 뭐라고 평가할 수 없겠지만 위성정당과 신당이 어쩌면 우리 민주당에도 필요할 수가 있어요.
음,
저쪽에서 먼저 이렇게 나온다면 위성정당에 대한 거는 뭐 지금 비판적 여론이 많지만 아직 법적으로 얘네들이 뭐 존폐에 대해서 결정된 게 없잖아요.
네,
다시 저쪽에서 위성정당을 뭐 이준석은 아니겠지만 이준석은 뭐 신당이겠지만 이렇게 만든다면 우리도 빨리 위성정당을 만들어서도 뭐 의석을 다시 확보를 해야 되기 때문에 조국 장관이 되든 누가 되든 위성정당을 만들 필요가 있다고 생각이 되고 그 때에 따라서요.
음, 음.
그리고 무엇보다도 조국 장관이 국회의원으로서의 자질은 충분히 됩니다.
그런가요? 조국 장관이 국회의원 자질로서?
이미 뭐 장관 역할도 하셨고,
네, 음,
예, 정무수석도 해
정무수석도 잘 하셨고.
음,
오셨고, 어쨌든 그 조국 장관에 대해서 불편한 거는 그 친문 세력에 대한 민주당 내에 대한 불편함과 검찰 쪽에서 우리 검찰 세력을 약화시키려고 했다라는 거에 대한 그 불편함 때문에 반대를 한 거지.
음, 음, 음,
그냥 인간 조국으로 봤을 때는 그분도 충분히 뭐 의원으로서 저는 자격이 있다라고 보고요. 어쨌든 그걸 평가하는 건 국민입니다.
음.
어떤 지역구에 출마를 이렇게 하게 되면은 경선을 치르게 되잖아요.
그렇죠.
그쪽에는 뭐 뭐 친명계도 나올 수 있고 비명계도 나올 수 있고 뭐 친문재인계도 나올 수 있고 뭐 친이낙연계도 나올 수 있고, 그러면 누구든지 나와서 그 경선을 통해서 국민의 선택으로 뭐 선수를 이렇게 추천할 수 있는 부분이니까 선택은 그 출마하는 지역구에 지역민들에게 맡기는 게 좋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음, 네, 음, 네, 음,
이러면 어떨까요?
음,
이번 총선에, 그러니까 내년 총선에는 안 나오시고, 어찌됐든 간에 300명의 국회의원 중에 누군가는 또 잘못해서 보궐선거를 하지 않을까요?
네, 그렇겠죠? 네, 지금까지 늘 그래왔으니까.
거기에 나오시는 게 낫지 않을까?
아, 보궐로.
거기에서 명예회복을 제대로 한번 해보시는 게 낫지 않을까?
음, 근데 만약에 보궐로 나오려고 했는데, 하필이면, 저기 어디, 그 경상도 어디 있는 분이, 아, 원래 부산이신가요?
음, 음. 원래 부산이시잖아요. 예, 원래 부산이시잖아요.
아, 그래요?
그러니까 우리 역대 대통령 중에 김대중 대통령 빼고는 다,
어, 네. 아니, 뭐, 김대중 대통령 말고 여긴 조국 장관이니까.
음. 노무현 대통령도 부산, 예, 문재인 대통령도 부산, 거제도.
아, 원래 부산이세요? 조국 장관. 아, 그래요? 다 경상도네요.
그러니까 김대중 대통령만 빼고 나머지는 다 경상도예요.
어. 아, 그런 거 보면은, 그래서 충청권에서도, 그럼 그래서 그런가 충청권에서도 자꾸 이렇게 대통령이 나와야 되는 얘기가 그래서 나온 얘기인가?
민주당이. 이재명 대표도 경상도.
그 충청의 아들
그분이잖아요. <laughs>
충청의 아들.
윤석열이 그 프레임으로 나왔다가
근데 저분은 충청의 아들은 아니잖아요? 엄연히 말하면?
공주에 큰 집이 있답니다.
아, 큰 집이 공주에.
아, 그 아버지가 공주에서 그 친일파 노릇 해가지고 그 일본으로 유학 갔다 오고 그랬잖아요.
네. 아, 아, 그러셔서.
할아버지 때부터 장학금 받고.
아,
그래서 지금 자꾸 그 윤석열 그 교육을 통해서 그 뭐라고 하죠?
음.
뉴라이트 사상,
뉴라이트, 네네, 맞아요,
그 아버지가
발언도 자꾸 뉴라이트 발언만
맞아요.
뉴라이트 그 거기였잖아요.
하고 있고
아, 그러셨구나. 그래서 자꾸 그런 식으로 하시는 거구나.
배운 게 그러니 뭐
그리고 윤석열 대통령 얘기 나왔으니까 하나만 더 말씀드리겠는데요. 독도 예산을 삭감했대요.
예산 삭감을 안 한 게 없어요.
아니, 근데 다른 것도 뭐 문제가 크지만 우리나라 영토잖아요, 독도 문제는.
네, 그렇죠.
예. 일본이 호시탐탐 노리고 있고, 그래서 일본의 그 독도 예산이 15% 정도 삭감이 됐다 하더라고요.
음.
근데
일본은 늘어났다고 하던데?
아니. 이게 예, 그렇죠, 그렇죠.
일본에서는, 아니, 일본에서는 독도에 대한 예산이 늘었다고 하는데, 우리나라에서는 줄어들었다고요?
그러니까 제가 이게 자세한 거는 아니지만 예를 들어서 10억이라는 금액이 예산이 있었다면은 작년에 쓴 게 6억 정도밖에 안 썼대요.
음, 네, 네네.
그리고 나서 이번에 예산을 6억을 책정했답니다.
아, 작년에 6억이, 네. 아, 얼마 안 썼으니까.
그럼 줄인 건 아니네요.
예. 아니, 줄인 거죠.
음,
일부러 안 쓴 거라니까요.
아니, 안 썼으니까.
아니,
원래는 예산을 주면 다 써야 되거든.
그러니까는 우리
써야 또 나오니까.
음, 음,
보면은 가을철부터 괜히 보도블록 부시고 하고 그러잖아요. 이게.
아, 근데 그게요. 이게 오해가 좀 있어요. 이 가을철에 보도블록 부시고 이렇게 들여내고 하는 게 예산이 남아서 이 예산을 쓰려고 한다는 말씀을 하시는데, 물론 이제 그런 이유도 있대요. 하지만 이런 게 또 있다네요. 그 주무부처가 좀 다른 경우. 저도 이제 예전에 한번 그런 어떤 지자체장 분의 강연회가 있어서 가봤는데 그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가스 공사를 하는 것과 전기 공사를 하는 것과 그다음에 도시계획, 도시정비과가 하는 게 있는데 이게 서로 유기적으로 돼서 한 번에 딱 공사를 하면 좋은데 예를 들어 7월에 가스 배관 공사를 해갖고 블럭을 다 엎었어요. 근데 9월에 돼서 전기 공사를 해야 된다는 거예요.
예전에는 그렇게 했는데 요즘에는 좀 이렇게 기관끼리 좀 맞춰가지고 좀 하고
네. 아, 그래요? 맞춰서 해요?
근데 그런 공사
있고요.
음, 음,
없이도 그 예산을 빨리 소진을 해야만, 소진하고 다음에 또 120%, 150%를 요청하면 또 100%를 또 준다는
음.
그렇죠.
거죠. 근데
아,
근데
남기면은,
그래서
기존에 있던 예산을 안 썼으니까 그 쓴 만큼만 나온다.
음,
그게 예산 삭감이거든요.
음,
그래서 이게 흔히 말하는 지금 일본에서는 일본에서 얘기하는 거는 전 세계의 지도가 일본해라고 얘기를 한대.
음,
95%가.
음.
근데 단 5%가 동해라고 얘기를 한다는 거죠.
동해라고 한다. 네네네.
이 5%를 그 데이터나 이런 거를 뭐 이렇게 전 세계 언론이나 아니면 역사박물관이나 이런 데다가 이걸 보내고 이거 하는 게 이 예산에 포함이 된다는 거죠.
음, 음,
근데 그거조차도 깎아냈다는 거죠.
음. 아, 그 지도에 대한, 그러니까 동해라고 하는 거에 대한 표기를 홍보하는 그 예산마저도 깎았다.
그거조차도. 독도, 그렇죠. 독도 예산 자체에 그게 포함이 된 거니까.
음, 야, 이 정도면은,
나라를 팔아먹는 거예요, 그냥.
음,
그러니까 뭐 취임하고 나서 계속 했던 게 일본, 뭐 미국한테도 뭐 친미 뭐 행동도 많이 했지만 친일 행동을 굉장히 많이 하고 있죠.
네,
알아서 엎드리고 지금 뭐 대표적인 게 후쿠시마 오염수에 대해서
음,
아,
우리가 다 홍보해주고,
음,
후쿠시마 대해서 제가 하나, 요즘 국힘 쪽에서, 아니, 한국도 그렇고 중국도 그렇고 오염수 엄청 버려. 몇십 년 전부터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건 제가 정확하게 말씀드릴게요.
음,
제가 이거는 그 핵물리 과학자 그쪽 관계자분한테 제가 들은 얘기예요. 우리나 중국에서 버리는 거는 냉각수예요.
음,
냉각수는 이게 얼음물이라 쳤을 때 이 안에 원자봉이 있잖아요.
네,
그리고 이 원자봉을 온도를 내리는 게 이 안에 오염수고, 이 원자로 자체의 밖에 있는 걸로 이 안에 그 온도를 내리는 게 여기가 냉각수예요.
음, 음.
우리나 중국이나 버리는 건 이 냉각수를 버리는 거예요.
그럼 결과적으로 오염된 물이 아니네요.
네. 그렇죠. 근데 일본이 지금 버리는 건 이 안에 거를 버리는 거예요. 이 안에 거를.
음,
계속 식혀야 되니까.
그렇죠. 그러니까 이게 원자봉이에요.
네.
원자봉.
네.
그러면 이 안에 있는 이 커피가 오염수겠죠.
그럼 그 안에 있는 오염수는 원래 버리는 게 아니에요?
버리는 게 아니고 이게 그러니까 일본에서는 제일 안 드는 돈을 안 드는 법을 쓴 거예요.
음.
이게 30년 동안 묵혀놓으면은 이게 그 30년마다 주기가 있대요. 이게 그 오염도가
음.
반감기 이렇게.
반감기, 이 오염도가 이렇게 줄어드는, 그렇게 해서 쌓아놓으면은 이게 점점 점점 줄어들어 그때 이제 거의 없어질 때 버리면은 되는데 그게 돈이 어마어마하게 든대요.
음. 네네네네네. 음. 맞는데.
근데 이거를 그냥 바다에다가 요만큼 버리고 요만큼 버리고 이게 가장 저렴하게 쓸 수 있는 방법이라고 하더라고요.
음.
그러니까 그 원자로 제어봉 자체가 제어가 안 되니까 계속 물을 쏟아서 식히면서 방류를 시키는 거예요.
그, 음.
만약에 제어가 되는 상태였으면 오염수도 계속 재활용하면서 쓸 수 있는 부분이거든요.
그렇죠. 음.
그러니까 좀 국힘 지지자분들 알려면은 제대로 알고 얘기하십시오. 이거는 냉각수고 일본이 버리는 건 오염수예요.
음.
오염수를 버리는 거랑 냉각수 버리는 거랑 하늘과 땅 차이예요.
그럼 결과적으로는 이 오염수가 결과적으로 방사능에 오염된 물이라는 거잖아요.
그렇죠.
얘들을 바다에 버리는 거는 단순히 일본으로 인해서 주변에 있는 한국이나 중국만이 아니라 전 세계적인 이 태평양 바다로 흘러가서 결국에는 전 세계 바다로 다 흘러갈 거니까.
오염수를 이제 처리를 해갖고 버렸다 그래서 처리수라고 그러는데,
네.
그거는
그러니까 처리수라고 하는데, 예, 처리수라고 그러는데, 그 처리를 하려면 쉽게 필터를 교환을 해줘야 되잖아요.
음. 근데 알프스라고 해갖고 처리한다고 그랬잖아요. 네. 음. 네네.
이제 간단하게 해서 교환할 때, 그때 막, 우리 비 오고 그럴 때, 폭우할 때 오염물질 막 버리듯이, 지금 뭐, 이번에도 그 수치가 높아졌다고 하더라고요.
음.
근데 굉장히 쉽게 해서, 이제 짬짬이 여론이 좀 이렇게 조용하고, 매일 누가 또 환경단체에서 그 감시를 한다고 그래가지고,
아.
근데 계속 환경감시 단체가 배를 띄우고 수시로 체크는 하고는 있어요.
예, 예, 그러니까 수시로 체크를 하고
아.
근데 그게 일본 자체에서 체크를 해서
있는데,
음.
거기에 대한 자료를 우리가 받는 거예요. 우리가 가서 채취를 하는 게 아니라.
음.
쉽게 해서 체크를 하는데, 태풍 오고 풍경 올 때는 배도 못 떠요.
아, 우리가 아니라.
그런 날 버리면,
그쵸, 그쵸.
예전에 하긴 우리도 시골에서 비 오는 날은 똥 푸는 날이었어요.
예, 예, 예. 그렇죠. 그런 날 버리면 누가 가서 측정을 해요?
맞아, 맞아. 네.
그건 뭐 못 하는
그렇죠. 그런 거
그러니까
거지.
맞습니다.
이게 우리나라 총리라는 사람이 국회 대정부질
예. 대정부 질문.
음,
예.
거기에서 모 의원이 데이터를 달라고 했니까 도쿄전력에서 받은 거를 다 뒤졌다.
음,
이건 데이터가 아니잖아요. 홍보물이지.
음,
그리고 일본의 오염수를 홍보하는 다큐를 왜 우리나라 예산으로 만듭니까?
아니, 이게 일본한테 잘 보이려고.
그러니까 이건 말이 안 되는 행동들을 하고 있는, 그러니까 말이 안 되는 행동이 아니라 말이 안 되는 짓거리를 하고 있는 거예요.
음.
말이 안 되는 짓거리를.
일본에 이렇게 뭐 많이 받아먹을 게 있나 봐요.
아마 그 탈출구로 망명할 수 있는 곳으로 정해놓은 게 아닐까.
네. 망명으로. 언젠간 또 가셔야 될 테니까.
아마 그러면은 아베처럼 되지 않을까요?
예.
아,
아베가 왜?
총 맞아 죽어.
<laughs> 저기,
<laughs> 아, 지금 청와대에서 총알을 아직도 못 찾았어요. 찾았다는 얘기가 안 나왔어요.
그래요?
응.
아, 저번에 하나 분실되기는.
응.
아니, 근데 뭐 그, 솔직히 총알로 하자면은,
네, 뭐 총알 한 방으로 그렇게 안 바뀌어요. 아이,
아, 본인이?
아니, 누가 머리를 쏘면은 그냥 죽죠.
아, 아니, 총알은 넘쳐요, 지금, 아직.
머리를, 아이.
자, 자,
<laughs>
자, 지금 뭐 조국 전 장관의 출마 얘기를 하다가 갑자기 이제 일본까지 넘어갔습니다.
커피 마십시다.
이제 망명까지 갔는데, 자, 저희 <laughs>
아, 아니, 조국을 지키자는 의미에서, 예, 일본의 나라를 팔아먹으려니,
네, 조국을 지키자는 의미에서 얘기하다 보니 결국에는 이제 독도도
독도도 지키고, 예,
예.
지키고,
후쿠시마 오염수를 버리는 걸 막아서 바다도 지키고, 네, 그러자고요.
그것도 배척하고, 네, 모든 걸 다 지키자라는 걸로 이제 얘기가 됐는데,
네.
제가 저번 주 수요일 날 후쿠시마 이제 그 핵 오염수 촛불 행동을 갔다 왔어요.
네.
인원수를 이렇게 세보니까
날씨가 많이 추웠죠?
조금 추웠는데 36명 와 있더라고요.
좀 많이 추웠어요. 네.
그리고 윤석열 탄핵 촛불 모임에 이렇게 갔는데 이렇게 세보니까는 49명인가? 동참해 주십시오.
많이 춥긴 한데. <laughs> 많이 춥긴 한데, 우리 시청자 여러분, 우리 주변에 있는 분들 손 잡고, 손에 손 잡고, 대전 같은 경우에는 매주 토요일인가요?
동참해 주십시오.
둘째, 넷째 주 토요일?
아니, 둘째, 넷째 주
둘째, 넷째 토요일.
네, 둘째, 넷째 주 토요일에 대전 갤러리아 타임월드 백화점 맞은편에 있는 국민은행 앞에서 둘째, 넷째 주 토요일 5시로 기억을 하는데,
5시, 이제 동절기에는 5시.
네네, 5시에 모인다고 합니다.
빨리 해가 지니까.
여러분들 같이 가서 동참해 주시고, 날이 많이 추운데 같이 하시면 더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오늘 이제 영상 마지막을 이제 대미를 장식할 건데요. 이재명 당대표께서 내일 대전에 오세요. 그리고 인재위원장을 맡고 계시죠. 정확하게 인재위원장이라는 게 뭐예요, 도대체? 어떤 걸까요? 인재위원장. 뭐 인재를 영입하는 분이신 거예요?
그렇죠. 거기에 대표적인 게 이준석이잖아요.
인재를 영입하는 그러한, 네.
예, 박근혜 베이비. 예.
그러면 우리 이재명 인재위원장께 영상편지.
예. 저요.
<laughs> 영상편지를 우리 한 분 한 분 영상편지를 한번 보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리를 갖다 뭐 어떻게 변경해서 하는 것보다는 이렇게 앉아서 우리 길 패널부터 이렇게 해서 영상편지.
왜 꼭 저부터예요?
그럼 이렇게 명 패널부터 갈까요?
저쪽에서 저쪽에서부터?
아니, 하던 대로
<laughs>
<laughs> 하던 대로 할까요?
하죠. 예, 하던 대로 하죠.
<laughs> 자, 우리 인재위원장이신 이재명 대표께 영상편지 하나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재명 당대표님, 길고 긴 세월 동안 너무 쓸쓸하고 외롭고 춥고 지내셨지만 수많은 민주당 당원들이 있고 이재명 당대표님을 뒤에서 밀어드리고 앞에서 끌어줄 수 있는 당원들이 있기 때문에 꿋꿋하게 잘 이겨내시리라 믿고 있고요. 다음 대선에 다시 나오신다면 아마 100% 되리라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가정에 큰 행복이 깃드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저기 추천해 이게 저 아부성 발언
원래 이 지금 영상 편지는 인재위원장님께 드리는 영상 편지예요.
네.
네, 추천해달라.
인재위원장이시잖아요. 네, 그런 분께 굉장히 이게 혹시 밑밥인가요, 이게?
굉장히 지금 아부성 발언이 굉장히 계시다라고 자꾸 제가 할 말이 없어져가지고.
<laughs> 저희가 오늘 저희가 오늘 이 영상 편지를 만드는 거는 인재위원장님, 저희도 인재가 될 수 있습니다.
난 아부를 잘 못해서.
라는 걸로.
아니, 그러니까 처음에 저요라고 먼저 딱 던진 이후에 아부를 쫙 깔았으니까 그걸 대처하겠다는 거죠.
예. 아, 그러신 건가요?
네. 인재위원이 한번 되고 싶다라는.
에.
예.
되고 싶습니다.
<laughs> 자, 우리 이현배 패널님께서.
네, 안녕하십니까. 대전의 서구에 살고 있는 이현배입니다. 네, 이재명 우리 당대표님, 네, 우리 총선 대선인가요? 아니, 뭐죠?
내년이요?
내년에 총선이죠.
총선.
총선이죠?
네.
네, 총선에 꼭, 네, 민주당이 승리할 수 있도록, 네, 이끌어 주시고요. 제가 이재명 당대표님을 위해서 그 추운, 네, 겨울에, 네, 그 눈보라가 치는 그 겨울에, 네, 운동을 열심히 했습니다. 그렇지만, 네, 안타깝게 됐는데요. 앞으로, 네, 겨울은 지나가고 따뜻한 봄이 오고, 네, 꽃피는 계절이 올 겁니다. 네, 꿋꿋하게 지금처럼, 네, 당당하게, 네, 참신하게 밀고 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대전의 서구에 또 이현배가 있습니다. 네, 이현배 또한, 네, 사이다 같은 존재입니다. 확실하게, 네, 믿어 주십시오.
이게 이렇게 하시면은 제가 할 말이 없어요. 이게 앞에서 너무 이렇게 하시니까.
아니, 제가 먼저 할 걸 그랬어요.
<laughs> 그러니까 이게 지금 굉장히 후회되는 게, 앞에서 이렇게 말씀하시면 저는 무슨 얘기를 해야 될까 고민이 좀 많이 되는데, 그래도 하겠습니다. 저는 가볍게 하겠습니다. 짧게. 이재명 당대표 그리고 인재위원장님, 저는 인재는 아닙니다. 하지만 인재이고 싶습니다. 저를 잘 뽑아주십시오. <laughs>
괜히 지금 아까 할 때는 괜찮은데 지금 이거 하고 멘트하고 나서 지금 얼굴이 좀 빨개졌어요.
아, 그러니까요.
부끄러워서 그래.
네네네. 자, 아, 그러니까요.
우리가 자기 PR이 좀 약해가지고. 예.
저희가
원래 이게 멍석 깔아주면은 이게 힘든
자화자찬 하라 보니까 이게 아닌 것 같아. 예.
이게 힘들어요.
거예요.
그럼
인재위원장님, 저 인재는 아니지만 인재 이겠습니다. 자, 저 뽑아주십시오.
자, 하시죠.
<laughs> 자.
아유.
저는 앞에서 다 제가 하고 싶었던 말씀을 좀 다 하셔가지고, 예, 뭐 따로 하진 않겠습니다. 저 또한 인재가 아닙니다. 좀 많이 제 설명은 저는 명정호입니다. 대전 중구에 살고 있고요.
아, 제가 로고 이거 밑에다가 다 깔아 드릴 겁니다.
하실 건가요?
네, 네, 네.
저는 제가 추천을 받는 것보다 꼭 추천하고 싶은 분이 있습니다. 뭐 이 자리에서는 말씀을 못 드리겠고, 혹시 이 영상을 보신다면은 그 인재가 누구인지 한번 알아보고 싶으면은 꼭 연락 부탁드리겠습니다. 저 대표님 아직도 그 전화번호 갖고 계시죠? 예, 연락 부탁드리겠습니다. 정말 좋은 인재 한 분을 추천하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전화번호 깔까요?
제 전화번호 메일 정도는.
네. 메일 정도로만. <laughs> 네.
<laughs>
아, 이렇게 혹시 이렇게 전화가 계속 다른 분들로 올 수 있으니까.
아니 뭐 당 대표님께서 꼭 전화번호 띄워야 되겠어요? 전화 한 통이면
그렇죠.
아, 그래.
예.
알아봐 주시겠지.
예.
우리 명정호 패널 전화번호 뭡니까?
저 대전시당에 연락하시면은 저 다 알고 있습니다. 네.
저도 다 알고 있습니다. 네.
저는 모를 겁니다.
알고 있어요.
<laughs> 아, 그래요?
시당 홈페이지에 들어가면은 다 있지 뭐.
네.
이름 치면은 쭉 나오는
아, 그래요? 네. 어쨌든 오늘 정규 방송 저희 그 THE 함께 채널 정규 방송을
당원인데.
마지막 하나.
네.
이번 달 30날 대법원에서 김광신 대전구청장, 아니, 대전 중구청장 선거법 위반 30일 날 선고가 있습니다. 꼭 기대해 주시고요. 강서구청장 보궐선거 때만큼은 아니더라도 큰 이슈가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네, 또 하나.
네.
네, 구독, 좋아요,
좋아요. <laughs> 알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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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정.
설정.
설정. 네.
<laughs> 거기에 댓글까지
<laughs>
네.
부탁드리겠습니다.
댓글이 없어.
네.
댓글 많이 달아주세요.
네, 댓글 많이 달아주시고요. 저희가 그래도 참 괄목하게 저번 주에 1000회를 조회는 1000회가 됐는데 구독은 아직까지 197분입니다. 네, 저희가 129분,
129명.
129명.
아, 죄송해요. 제 꿈이었나봐요. 네, 129분인데 여러분들 우리 구독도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우리 좀 자주 모일 수 있는 이슈들이, 근데 그 이슈가 좀 재밌고 좋은 이슈들이 많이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앞으로 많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정규방송 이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